어? 뭐야? 성수동이 형. 야, 이 뭐야? 하프 주네. 하프 준다, 하프. 음. 하프 주네. 수동이 형, hi.
서둘러야 합니다. 니드호그가 나타났다고 합니다. 이 고원에서 막지 못한다면 아스가르드가 위험해질 겁니다.
야, 서버 최초로 깨보는 겁니다. 이거 물론 깬 사람 있겠죠? 근데 우리 서버는 지금 최초거든요. 예, 최초로 try 해보겠습니다. 와, 용 존나 멋있네. 사십삼 레이드.
맹독의 고룡 니드호그. 독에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.
와, 씨. 어, 존나 세 보이는데, 얘?
이두님께 지원 요청을 해야겠습니다. 에인 헤라르님, 조금만 버텨주세요.
뭐야, 이거. 도대체. 이거 그냥 깨지나? 때리면. 피하면서 때려야 되나? 이거 초반에 막 그 뭐지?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네. 뭐야, 이거. 다 때려야지. 이거 다 깎아 내려야지 그거 내려오는가 보네. 다리에 피를 다 깎아야죠. 아따, 오라 원투합니까? 이렇게 내려와야지, 인자. 예. 들어가잖아요, 이제 피. 근데 이거 삼백 피 어떻게 빼나요? 야, 뭐야? 삼백 피에서 피 존나 많이 깎였는데? 어. 충분히 가능하겠네. 오! 뭐야? 반지 나왔다. 빛나는 반지. 어, 씨발, 잠깐만. 피가 왜 이리 아프노? 근데 이거 죽고 살아나고 죽고 살아나고 하면 하겠는데? 음. 힐. 또 넘어지나, 이라모.
뭐고? 오, 피해버리기. Unbelievable. 맞네. 그냥 때리다 보면은 피가 많이 깎이네, 저절로. 항상 긴장을 늦추지 말고 똥꼬에 힘주고. 예. 허이? 피해버리고. 힐. 바로 힐 넣어주고.
모두 내 주위로 모여.
어? 잠깐만. 어?
이대로는 어렵겠어.
어, 씨부레.
에인헤라르, 잠시 시간을 벌어줘.
존나 아프네.
조심해. 닿으면 중독될 거야. 해독이 필요하겠어. 이그드라실의 잎을 불러올게.
수동이 형, 빨리 와 때려! 엎어, 아, 엎어뜨리면 피가 많이 나네. 엎어뜨리면. 근데 이거 레이드인데 충분히 할만한데?
굉장한 기운이야. 이번 공격은 맞아선 안 돼. 보호막을 펼칠 테니 모여줘.
뭐야? 이건 뭔데?
니드호그, 이대로 둘 순 없다. 에인헤라르, 잠시 시간을 벌어줘.
이거 뭐야 이거? 피해버리기. 어떤데? 피해버리기. 와, 씨. 뭐 뒤져버리네. 와, 씨발 피했는데. 아. 삼십 줄. 다 됐다. 깨기는 깨네.
지금이야. 몸을 보호하고 있는 날개를 공격해.
지금이야. 와, 엄마. 어디까지 오노?
이걸 뽑아야 되나? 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잡으면 끝나는갑다. 근데 조금 쉬운 타이밍 뭐냐면 이게 좀 공격하고 피하는 타이밍을 나눠서 주네. 잡았다, 잡았다. 서버 최초! 서버 최초 사십삼 레이드 보스 잡았습니다. 예. 시간이 좀 걸리긴 하네요. 걸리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데? 오! 와! 첫 회차.